선생이라고 하지만 한 이십여 년 차이밖에 안 됩니다. <laughs> 예, 그런데 아, 저는 선생이라고 하고 아, 기독교 교육과에 들어왔을 때 보니까 얼마나 똘똘하고 <laughs> 용철하고 또 얘기를 해보니까 아, 그 조상들이, 그 선배들이 얼마나 그 돈독한 신앙을 가지고 살았는지, 그래서 교회 사모층에 기독교밖에 없었어요. 저 자신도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사무엘 마펫을 통해서 예수를 믿기 시작해서 사 대째 예수를 믿으니까 어려서부터 부모들한테 어른들한테 그냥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그 난 장성한 한 것도 비슷하고 또 신앙이 같은 것도 비슷하고 아주 보수적이고 뜨거운 마음을 가졌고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학생들 뭐 편애하면 안 되지만 마음속으로 저 사람은 아주 좀 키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아, 학생 때부터 아니 학생이 어떻게 다 하겠습니까? 만약 저, 어, 뭡니까 저기 개척교회를 만들어가지고 개척교회를 운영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얼마나 활동을 많이 하는지, 또 그룹을 만들어서 봉사활동을 이제 모두 하고 다니고 모든 하는 일이 너무 특별하고 아름답고 좋아서 아, 좋게 생각을 하면서도 한 번은 또 강단에 올라가서 설교를 하더라고요. 엠디비 학생이나 나가서 강연 설교하고 그랬는데 나도 못 해봤는데 이 올라가서 학생이 올라가서 설교를 다 하고 설교를 잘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그, 그 당시에 한국 여성 어떤 여성이었습니까? 그 당시 한국 여성이라는 게 그냥 인권 말살입니다. 여성입니다. 아, 딸을 낳으면 아, 이 딸은 자본 미천이다. 왜? 노동을 시키고 또 돈이 없고 쌀이 모자르면 여자를 팔아먹기도 하니까 <laughs> 여자는 재산 미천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두 사람이 다 한 이십, 삼십 년 전에 태어났더라면 꼼짝 못하고 그곳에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깜깜하게 살고 사람 같지 않게 동물했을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시지만 한쪽으로는 또 큰 일을 하시죠. 일을 하셔서 한쪽으로는 주의 종을 키워줬습니다. 졸업을 하고 나니까 어디 여전도사로 가가지고는 이 반란하고 한 사람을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큰 교회를 보내라고 영락교회를 보냈죠. 그랬더니 영락교회에서 한경직 목사님은 저하고 또 반대였어요. 아, 보니까 이 사람은 보다 큰 사람이 되겠지 나는 여전도사에 맞게 만들으라고 보냈는데 어, 한 목사님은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일꾼이 하나 났다, 지도자가 하나 났다 싶어가지고 어, 이분을 장학금을 많이 줘가지고 미국에 시험도 안 치고 비자도 안 받고 한 목사님, 예, 한 목사님이 에, 그걸로 한 목사님의 특권으로 거기에서 공부를 마쳤습니다. 공부를 마쳐서 십 년 동안을 하고 나니까 풀러에 갔었어요. 풀러에, 그 유명한 풀러에 갔는데 풀러에서 또 거기서 선교학을 공부하더니 십 년 만에 박, 거기서 박사학위를 피에이치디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장한 일인지 저 많이 기뻤습니다. 아, 그때부터 이제 다 나와서 한국에서 같이 선, 같이 기독교 교육뿐 아니라 선교를 중심에서 총회적으로 교회 또 모든 일을 맡아서 다 하시고, 어, 또 에, 선교사를 키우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셔서 얼마나 잘 됐는지, 아니 우리 학교에서도 잠깐 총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원대학원의 학교에서 초청, 초청을 해가지고 어, 거기에 초대 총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하고 나니까 어, 이제는 안 되겠다. 미국에 가서 미국에서 어, 유니, 저, 저, 어, 어, 언더우드 University에서 또 총, 이대 총장을 또 맡으셨습니다. 삼, 세 번 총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한 번도 총장을 못 해봤는데, 그렇죠? 이제 한국에 돌아오니까 영락교에서 장로도 주고, 그 다음에 또 저 협동 목사님을 주고, 또 전도사뿐이 아니고 성경 공부를 가르치라고 하니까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데, 네, 다른 그 협동 목사님하고 같이 한 방씩 줘서 성경 공부를 가르치게 했는데 사람들이 다른 목사님, 목사님들한테 안 가고 이광순 교수한테만 가니까 너무너무 미안한 거. 예. 그래서 좀 제가 보기도 좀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돼서 그만뒀는지, 아, 지금은 예, 우리 새 목사님이 오셔서 온라인으로 공부를 시키, 성경 공부를 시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를 하셔서 우리 이, 이광순 교수는 그때부터는 이제 세계가 더 하고 다니는 거지요. 이제 남한에서 다니면서 가르치시고 선교사 찾아다니시고 선교사 어, 양성을 하고 어, 또 여기 제삼 세기 학생을 데려다가 여기서 가르치고 어, 그들을 또 어, 지, 그 지도자, 지방의 기도, 지도자로 만들고 이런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보니까 로잔 대회도 가게 되고 국제회의도 나가게 되고 여러 가지 국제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제활동을 하니까 이분이 내내 그것을 감당하느라고 몸이 많이 약합니다. 지금도 몸이 약하고, 아, 몸이 약한 몸을 가지고 가다가 의식불명이 될 수도 있고 되기도 하고, 지금도 배터리를 심장에다가 배터리를 하고 다닙니다. 여기, 여기 심장에다가 배터리를 하고 뭐 혈압에다가 뭐 당뇨에다가 종합병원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도해 주시고, 아니 이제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네, 또 근데 그거 하라고 하는데, 아니 지금 하고 있는, 예, 하고 있는 거는 한마디 말씀만 하고 길게 하라고요. Light Mission을 하는 거를 제가 보고를 드려야 되는데 빠뜨렸는데, 십이 년 전에 Light Mission이라고 그래서 선교사들을 상을 주고 또 선교사 자녀들을 한 이백 명, 삼백 명 자녀들에게 장학금을 주고 이런 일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쉬는 것도 아니고 지금도 어디든지 오라고 그러면 가다가 갔다가 올 적에는 병원으로 곧바로 가서 주사를 맞아야 하는 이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다 쓰실 줄 알고 큰 일을 시키시려고 하나님이 한, 한쪽으로 어려움을 주시지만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시라고 이렇게 귀한 사람을 아, 이렇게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 한국에 보내셔서 이 영광스러운 일을 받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까지 다 해버렸어요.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한국기독교학술원 이사장님, 원장님, 그리고 여러 이사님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축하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오시지는 못해도 국내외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고마움을 표합니다. 그동안 저는 국내외에서 많은 상을 받았지만은 이번 한국 기독교 학술상을 나에게 마지막인지도 모르지요. 제 생애의 마지막 이 상을 받게 됐을 때에 저는 저 생애의 지난 날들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선교사님을 통해서 Born again, 너는 다시 거듭났다고 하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일곱 살 때의 구원의 확신과 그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것 감사하고요. 또 저희 부모님들, 아버지 장로님과 어머니 권사님 두 어른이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신 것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사실 옛날에 그 로스 목사님, 로스 선교사님, 릴리안 로스, 그분의 한국 이름이 로일연 선교사님이었었는데 제 나이 일곱 살에 저를 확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선포해 주셨습니다. 감사하고요. 열한 살 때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확실한 하나님의 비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 생애의 목표를 분명하게 세웠습니다. 그때 그 목표 그대로 육십 년, 칠십 년 계속 살면서 어, 지금까지 그 목표 따라서 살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생사위주, 내가 살아도 죽어도 주님을, 주님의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살았다가 후에는 십팔 절 말씀까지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사람에게도 칭찬을, 그 말씀을 제가 늘 마음에 새기며 또 그 말씀을 좋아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큰 상을 받으셔, 받았다 그러니까요. 오늘 받는 상은 전액을 The Light Mission의 Cornerstone Scholarship으로, 장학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주신 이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 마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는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저의 남은 날이 며칠이나 되는지, 얼마나 길지 짧을지 저는 모릅니다만은 그 날 동안에, 주님 앞에 서는 그 날 동안에 이 모든 받은 은혜를 보답하면서 살 수 있도록 여러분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으로 명예로운 그리고 영광스러운 박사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광순 박사님 다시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제십이 회 학술상을 모든 순서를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어서 미국의 언더우드 대학교에서 음? 예, 사진 촬영을 한 다음에 예, 그럼 오늘 특별히 이광순 박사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있으면 기념 촬영을 또 같이 간단히 찍은 다음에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